아, 이 자리에만 한 3명 묻는 것 같은데? 여기가 명당인가? 내가 명당에 묻어줄게. 고마운 줄 알아.
You must
자, 오늘도 얀데레 스쿨 어디까지 했었죠? 챕터 3 할 차례네. 자, 바로 한번 가보자. 이제 학교에 갈 시간이야. 스타킹하고 고양이 귀까지 풀세팅을 했으니까 이제 선호 선배가 날 봐주지 않을까? 선호 선배, 계속 선배만 찾았어요. 우리 조금 더 자주 만나면 안 돼요? 아이, 뭐라는 거야. 넌 여친도 아니잖아. 난 오늘부터 야구를 할 거라고. 너한텐 네 재능이 보이지 않는 거야? 선호크는 우리랑 전국대회 나가야 된다고. 선호를 괴롭히지 마. 선호는 우리 거라고. 에이, 둘 다 죽여버리겠어.
be watching baseball practice.
롸정TV. 야, 너네 뭐야? 저리 가라고. 선호 선배는 될 거라고, 이 녀석들아. 자, 요 두 녀석들을 처리해버리면 되죠. 어? 여기 야구바트가 있네. 아니, 이런 곳에 왜 이런 위험한 물건이 있는 거야? 내가 주워야겠다. 야야야, 죽기 전에 저리 안 갈래?
There's no room for girls.
여긴 여자가 올 곳이 아니야? 어, 나 개무시했어. 너네 둘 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죽이면 다른 애들한테 잡힙니다. 아무리 도망가도 잡히더라고요. 근데 조금만 기다리면 벌써 한 명 어디로 가죠? 좋았어, 너부터다. 일단 묘지가 있는 쪽까지 혼자 가게 놔둔 다음에, 자, 천천히 비행하자. 에이, 이런 노란머리 녀석. 여기 서버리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 녀석이 학교에서 담배를 피다니.
너니?
에이, 학교의 질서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다. 요 노란머리 녀석, 어디에 도망가려고 그래. <laughs> 좋았어, 한 명 잡아줬고요. 살짝 들어준 다음에, 아이고, 역시 남자라 무겁구만. 저기 삽도 있네요. 에이, 굉장히 무겁구만. 잠깐만, 땅 파는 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땅 파는 데가 따로 있구나. 오른쪽 마크가 이렇게 나오는 데만 팔 수 있나 봐요. 여기 땅 파주고. 좋았어, 묘자리 완성이다.
The boys might be the
다시 들어준 다음에, 아, 왜 땅에 묻혀있냐? 넌 거기 묻히면 안 된다고. 내가 묻어줄 거야. 대충 던져주고. 네 묘자리는 여기라고. 좋았어, 묻어줬고. 뭐야, 비가 오고 있네. 아, 머리 다 젖겠다. 에이, 지금도 머리숱이 줄어들고 있는데 빨리 달려가야겠어. 아, 한 명 여기 있네요. 아, 근데 옆에 한 명 더 있는데? 이거 그냥 잡아도 되나? 야, 빡빡아, 좀 나와봐. 너한테 할 말 있다고. 근데 이 학교는 이렇게 자판기가 있어요. 야, 자판기가 몇 개야? 오, 나간다, 나간다. 좋았어, 좋았어. 얘도 지금 담배 피러 나갔나? 어? 핸드폰을 보고 있네. 야, 너 내가 보이지 않는 거야? 에이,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Why do you need that in school?
에라이, 요 빡빡이 이 녀석아.
I must body.
<laughs> 에이, 이 녀석도 만만치 않게 무겁구만. 에이, 대충 던져주자. 그리고 다시 묻어버리면, 오, 뭐야, 뭐야. <laughs> 아이, 거꾸로 바뀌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파줘야겠네. 에이, 이런 귀찮은 녀석. 다시 잘 넣어주고. 마지막이다, 이 녀석아.
I'm ready to confess my feelings.
좋았어, 이제 고백하면 되죠. 선호 선배, 내가 선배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데 나 같은 여자가 또 어디 있다고. 아, 또 위에 있네. 에이, 이놈의 계단. 시체 옮기느라 다리가 후들후들한데. 좋았어, 컴퓨터실 여기 있네요. 아, 또 혼자 있는 게 아닌데. 아이, 부끄러워. 선호 선배 안녕.
I've been thinking about baseball, and maybe it's just
야구에 대해서 생각해봤는데 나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럼 우리 같이 걸을까요? 그래, 당연하지. 오, 이렇게 또 데이트를 하게 되네요.
Akari-chan? Okay.
아니, 근데 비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우산을 까먹을 수가 있어? 이것도 나랑 붙어서 가려고 우산 버렸구만. 에이, 여자들이란. 아, 오늘은 두 명이나 묻었더니 피곤해 죽겠네. 빨리 잠이나 자야겠다. 아, 또 악몽을 꾸죠. 이번에는 또 누구랑 뽀뽀를 하고 있는 거야? 응? 이번엔 나인가? 어?
Practice.
근데 내가 선호 선배가 됐는데?
Boring.
아니, 근데 얘네들은 왜 하트가 떠있냐?
In good shape. Prefect.
오, 뭐야 하는 거야. 야, 여자들이 나를 다 좋아하는 건가?
Watching
그냥 말만 걸었는데 뽀뽀를 해버리네? 그러면 주인공을 찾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맞나? 맞겠죠? 아, 근데 얘 어디 있는 거야? 아, 다 하트가 떠있네. 잠깐만, 하트가 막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있구나.
Masawa-senpai will spend a lot of time.
이거 저 맞죠? 그럼 얘한테 말을 걸어보면, 아, 정말 멋진 꿈이야.
좋아요.
현실이 됐으면 좋겠어. 뭐야, 이번엔 악몽이 아니네? 자, 오늘은 선호 선배를 보러 빨리빨리 학교에 가야겠다. 저 여자는 또 누구지? 나는 모리야마 유카, 미키오군의 부인이야. 부모님들께서는 오랜 전통에 따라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결혼을 약속했어. 그리고 이제 나는 성인이 됐지롱. 예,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죽여버리겠어. 일단 삽이 또 없네요. 삽이 어딨지? 아이, 내 삽을 자꾸 누가 옮겨놓는 거야. 경비 아저씨가 옮겨놓나? 좋았어, 삽 여기 있었군. 제가 이 스테이지에서 막혔었는데 여기서 잡아주면 무조건 제가 잡히더라고요.
Your parents called me already and told me about your situation.
옥상으로 들고 가서 막 떨어뜨려 보려고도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근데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가만두지 않겠다. 여기서 잡는 건가? 자, 일단 잡아주자. 그렇지. 그 다음에 빨리 들어주고 걸리기 전에 빨리 가야 돼.
I must bury the body.
잘 보면 여기 문이 있죠. 아, 일로 나가면 되는 거였어. 자, 빨리 가자. 에이, 이럴 줄 알았으면 스쿼트라도 좀 해놓을걸. 아무튼 굉장히 간단한 건데, 아, 이거를 못 깼었어요. 자, 이리로 나가서 계단을 내려가면 그냥 묻을 수 있겠죠. 아무도 없겠지? 아, 완전 간단한 거였네. 여기는 묻을 데 없나? 에이, 잠깐만, 여기 숨겨보자. 아이, 너무 좁아서 묘지 표지가 안 뜨는 것 같은데? 에이, 안되겠다. 조금 멀지만 묘지로 데려가야겠어요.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숨어, 숨어, 숨어. 이렇게 가면 걸리지 않겠죠? 에이, 귀찮은 녀석. 아, 저기 지나갔네. 좋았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왼발, 왼발. 자, 무덤 도착. 아, 이 자리에만 한 3명 묻는 것 같은데? 여기가 명당인가? 내가 명당에 묻어줄게. 고마운 줄 알아.
I must.
아, 이 정도면 됐을라나? 다시 묻어보겠습니다. 아, 발이 좀 나왔는데. 들어갔네. 자, 됐고.
I'm ready to confess my.
이제 다시 고백하러 가야겠다. 이번엔 또 어디 있는 거야? 아, 교실에 있네요. 어? 뭐야? 아, 이번엔 수업 중인데? 아이, 선생님 죄송해요. 저는 지금 할 일이 있어요. 선호 선배, 선호 선배, 잠시만요. 안녕, 아카리짱.
I'm overwhelmed.
지금은 정신이 하나도 없어.
I'm exhausted appeared too suddenly.
갑자기 유카가 나타났어. 난 결혼할 생각이 없는데.
I don't want any arranged wedding.
아, 그랬던 거였어? 그럼 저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Maybe we can spend some time together.
좋지. 아니, 결혼할 마음이 없었는데 괜히 죽여버렸나? 좋았어. 오늘도 한 명을 끝내버렸다. 이번에도 또 꿈을 꾸죠. 어? 이게 뭔 꿈이야? 애들을 다 죽이는 것 같은데?
Am I sleeping?
어? 뭐야?
How do
해골 표시가 다 뜨는데요? 이거 진짜 설마 다 잡는 건가? 잠깐, 무기가 많은데 이거는 굉장히 잔인했던 것 같고, 이건 뭐지? 이거 한번 찾아볼까? 아, 지금 보니까 남자애들은 안 잡아도 되고 여자들만 싹 잡아야 되는 것 같네요. 아, 아무리 꿈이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무기 있다. 이게 무슨 무기일까요? 응? 이게 뭐지? 아, 드라이버인가? 아, 드라이버 맞는 것 같네요. 에이, 이게 좀 덜 잔인하겠어. 자, 일단 여기 한 명 있고요.
Why do you need that
아, 근데 선생님이 있는데? 선생님 잡으면 안 되고. 아니, 얘 또 살아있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분명히 묻어버렸는데. 자, 일단 잡아주고요. 오, 다행히 별로 안 잔인하다. 묻을 필요 없이 그냥 다 잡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Why do you need that in school?
야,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2명 있고요.
Wife of a guy can Oh my god!
에이, 요 녀석! 어? 뭐야? 죽이니까 사람이 바뀌는 것 같은데? 야, 너도 어디 가니? 이거 버그인가? 찌를 때 되니까 사람이 바뀌네요. 뭐 아무튼 잡기만 하면 되지. 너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요 녀석아. 근데 꿈이라서 선생님들도 모르고 저를 잡지도 않네요. 아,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Huh? Are you gonna kill someone?
야, 요 녀석아, 난 너한테 용건이 있다고, 요 녀석아. 또 있네, 또 있네. 야야야, 어디 도망가니? 어디, 어디. 아, 잡혔네. 아, 이거 어떡해. 아이, 너무 대놓고 잡으면 안 되나봐요. 아, 근데 아까 교무실에서 선생님 있는데 그냥 잡았었잖아. 에이, 뭐 아무튼 다시. 여기 한 명 있는데 같이 따라 올라가 준 다음에 요쯤에서 잡으면 되겠죠?
Why do you need that in
좋았어. 빨리 빨리 내려가자. 여기도 2명 잡아주고요. 요 녀석들아, 뭐하니, 뭐하니.
Why do you need that in
다음은 네 차례라고, 요 녀석아. 다음은 어디지? 아, 여기도 2명 있구나.
Find out more about them.
요 녀석들 내가 다 가만두지 않겠어. 어차피 꿈이야. 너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아, 왜 들어? 아, 이거 안 들어도 되잖아. 아, 내려놔, 내려놔. 아, 한 명 도망갔는데. 저기 있네. 도망가봐야 소용없다, 요 녀석. 아, 얘는 남자애들하고 있네. 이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도 한 명 있네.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목격자를 전부 제거한다. 대화하고 있는 애들 없어졌어요. 아, 근데 또 남자애랑 있네. 아, 이거 내가 안 그랬어. 아, 또 어디로 가야 되지? 다 잡은 애들도 해골 마크가 떠가지고 굉장히 헷갈리네요. 얘네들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말을 한번 걸어볼까? 야, 너네들 왜 이러고 있어? 야, 빨리 흩어져야 내가 잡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시체를 왜 들어? 아, 미안해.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Something bad happened.
아, 나 또 잡혔네.
You need to see this.
야, 이것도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야, 쉽게 전 스테이지 넘겼다 했더니 이게 더 어렵네요. 여자 화장실. 아, 어디 도망가니? 어디 도망가니? 잠깐, 잠깐, 잠깐 있어봐. 어디 들어가, 어디 들어가. 그렇지. 뭐야?
Already morning?
아, 한 명만 잡으면 되는 거였네? 아, 다 죽이는 게 아니었어? 그럼 딴 애들 잡을 때 모습이 변하는 게 버그가 아니라 걔가 목표가 아니라는 거였네요. 에이, 아무튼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을 잡아가지고 기분이 좀 이상하네. 근데 좀 여러 명 죽이고 나니까 뭔가 껄렁껄렁해진 것 같기도 한데? 누구든 나를 건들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